안녕하세요. 웰컴 투 몽골입니다. 오늘 원래 다른 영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영상이 마무리가 되지 않아서 또 다른 <laughs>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몽골어 자체가 한국 분들한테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그 몽골어에 대한 표기법이 여러 가지가 존재하고 뭐 발음도 뭐 제각기로 하시고 계시는데 제가 오늘 그냥 한 방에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논란이 되는 부분은 한국 분들끼리도 굉장히 많이 싸우세요. 나라 이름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몽골은 몽골어로 정확하게 몽골 이라고 발음합니다. 이 오 발음이 몽골어로 넘어오면서 어 발음으로 바뀌었고요. 그래서 몽골, 국제적으로 몽골리아라고 통용이 되고 있고 몽골이라고 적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몽고라는 명칭에 관련돼서인데요. 뭐 한문 문화권이 맞습니다. 그래서 모든 역사서에 몽고라고 적혀 있는 건 맞는데, 아시지만 중국 사람들이 몽골을 너무 싫어해서 무지몽매하다는 뜻에서 몽고라고 적기 시작한 단어였거든요. 쉽게 비유를 들자면은 일본 사람들이 한국인 또는 강국구진이라고 부르지 않고 조센진이라고 부르는 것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 사람은 기분 나쁜 정도가 아니라 아마 확 뒤집어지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몽골이라고 표기하고 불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역사적인 인물이죠. 바로 칭기스 칸입니다. 뭐 이제 영문으로는 갱기스 칸이라고도 적으니까 이 발음으로 인해서 뭐 징기스칸도 있고 징기즈칸이라고도 적고도 하시는데요. 정확한 발음은 칭기스 칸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칸 발음도 그냥 히읗 발음에서 목을 긁고 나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정확히는 칸이 아니라 항입니다. 그래서 몽골 사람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이게 칸이라고 들리는 것보다 항이라고 들리는 게 더 가깝더라고요. 칭기스 항, 칸이라고 적기로 통용이 돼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이걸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 징기스칸도 아니고 징기즈칸도 아니고 칭기스칸이 정확한 표기법입니다. 그리고 수도죠. 울란바타르 역시 이제 뭐 그렇게 국제적으로 굳어져 있는 표현이고, 참고로 정확한 발음을 알려드리면은 몽골어로는 울랑바타르가 되겠습니다. 울랑바타르, 붉은 영웅이란 뜻이고요. 이게 러시아어에서는 오가 우로 발음이 되는데 몽골어로 넘어오면서 이 글자가 우 발음을 대체하고 원래 우였던 발음이 몽골에서는 오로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몽골어가 기본 탑재되어 있지 않은 스마트폰으로 문자를 보낼 때 이 오를 다 알파벳 U로 표시를 하거든요. 오 발음이 맞긴 한데요. 뭐 이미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발음이니까 뭐 그냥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중 모음 표현입니다. 아, 이가 같이 붙은 발음인데요. 이게 조금 까다로운 게 어떨 때는 아이라고 읽고 어떨 때는 에라고 읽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샴푸를 소개해드렸는데 그때는 할가이라고 읽는 게 맞거든요. 다른 데서는 또 다르게 발음이 됩니다. 딱 일정한 규칙은 없고 그때그때 저도 이제 단어를 배울 때마다 발음도 같이 배우는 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도에 해당하는 행정구역을 한글로는 아이막이라고 표시하는데 정확하게 발음하자면은 에묵, 뒤에 모음은 날려서 읽는 경향이 있어서 에막이라고 발음을 하지 않고요, 에묵이라고 발음을 하고요. 많이들 아시죠? 마유주도 마찬가지로 아이락이라고 적는데 실질적으로 현지에서는 에르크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아이락이라고 발음을 하시면은 조금 마유주 찾는데 고생하실 수도 있고요. 인사말에도 이 발음이 들어갑니다. 자, 영문으로 적어보자면은 사인 바이노라고 돼 있는데요. 이 I 역시 두 개 다 에 발음으로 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하나씩 읽어보자면은 생, 벤, 오가 맞는데요. 연음 현상이 이루어져서 생베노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이응이 비읍하고 만나면서 발음이 좀 딱딱해집니다. 이 무슨 현상인지 제가 까먹었는데요. 셈베노라고 최종적인 발음은 완전히 다릅니다. 좀 엉터리 몽골어 교재 같은 데에는 정말 사인 바이노라고 써 있거든요. 몽골 사람들이 알아들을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제 외국인들이 뭐 많이, 워낙 많이 하니까 알아들을 수는 있겠죠. 네, 정확한 발음은 다시 말씀드리면은 셈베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 관광지로 많이들 가시죠. 흡수굴 호수에 관련된 발음인데요. 이 모음이 번데기 같이 생겼지 않습니까? 이게 발음이 한국에 없는 발음입니다. 으하고 우하고 중간 발음인데요. 혀가 약간 뒤로 밀리면서 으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 정확할진 모르겠지만 제가 아는 대로 발음을 해보자면은 흡스굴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L 발음 그냥 한국말처럼 할게요. 흡스굴, 흡스굴. 그래서 여기에 대한 명칭도 뭐 흡수굴, 홉스굴, 홉스골 뭐 굉장히 다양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흡스굴이라고 표기를 하는 게 그나마 발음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 발음은 아닌 것 같아요. 흡수굴인데 이건 아닌 것 같고요. 흡수굴, 흡수굴. 이게 가장 좀 비슷한 발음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또 다른 관광지죠. 고비 사막 역시도 발음이 전혀 사실은 다릅니다. 근데 국제적으로 고비 하면은 다 알아듣기 때문에 뭐 크게 쓰시는데 문제는 없을 텐데요. 이걸 또 정확하게 몽골어로 읽자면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거이브. 알파벳 O가 어로 발음되는 건 말씀을 드렸고요. 뒤에 문자가 앞으로 와서 앞에 있는 모음을 좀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거이브 라고 발음을 됩니다. 그리고 몇 가지 이제 관광 랜드마크에 관련된 발음을 좀 알려드릴게요. 먼저 국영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한글로 이흐델구루라고 쓰는데 이 에 발음이 조금 약해지고요. 뒤에 장모음 발음을 좀 강하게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발음을 하면 이흐 딜스구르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시면 되고요. 칭기스 광장은 뭐 다 칭기스 스퀘어니 뭐 이렇게 하셔도 되긴 하지만 간단하게 탈배 라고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한국화된 몽골어 발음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따라 하시기 쉬우라고 탈배 그러면 다 갈 거고요. 간등사원 같은 경우에는 간단사원이라고 쓰이는데 간단 말씀드렸듯이 아 발음이 빠집니다. 그래서 간등, 간등히드 라고 하시면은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이승 전승기념탑 같은 경우에는 자이승 머리라고 부르거든요. 자이승 털거이라고 하시면은 쉽게 찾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공항 돌아가실 때는요, 간단하게 니스라고 하시면은 공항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니스, 이게 날다라는 단어거든요. 그럼 내일 준비하던 게 끝나면은 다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